네, 무릎은 인대, 연골, 뼈, 물렁뼈, 힘줄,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 중에서 물이 차는 원인은 연골이 붓거나 손상이 됐을 때 물이 찹니다. 반복적으로 운동을 자주 하면은 연골이 붓습니다. 근데 쉬지 않고 매일 하면은 연골이 다시 회복될 시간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누적이 되면은 결국 연골에 균열이 가기 시작하면서 관절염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물이 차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마라톤을 하면요, 달리기 전에 MRI 검사를 한 것과 풀코스를 달린 다음에 MRI 검사를 해보면요, 연골이 부어오르는 게 보입니다. 그 부어오른 게 회복되는데 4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말은 반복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연골이 붓고 그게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물이 차면은 물을 빼줘야 되느냐? 빼주면은 일시적으로 편합니다. 하지만 물이 차면 어떤 역할이 있냐면은 무릎 관절을 좀 덜 쓰게 만들어서 무리가 덜 오게 하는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찬다, 그럼 빼냐 안 빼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빼면은 일시적으로 더 편해집니다. 편해지면은 다시 또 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물이 한 번이라도 찼다, 그래서 물을 뽑았다 하면은 물을 뽑냐 안 뽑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찼냐를 반드시 그때 그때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연골 연화증 단계에서도 물이 차고요, 균열이 갔을 때도 차고요, 관절염이 왔을 때도 찹니다. 초기에 대응을 어떻게 하냐가 연골의 내구성과 수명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